안녕하세요. 저는 행정안전부 안전소통 담당관실 성수지 사무관입니다. 저는 재난안전 분야 홍보를 지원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재난안전총괄부처로서 행안부의 가장 중요한 과제는 재난과 안전사고로부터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과학과 현장 중심의 국민안전정부라는 핵심 목표 아래 4대 세부 과제를 마련해 추진하고 있습니다. 먼저 데이터 기반의 안전관리 시스템 확립입니다. 경험에 의존해 정책을 결정하기보다는 데이터에 대한 과학적 분석을 통해 예측과 예방 중심으로 재난을 관리하려고 합니다. 둘째로 실제 현장에서 발휘되는 위기 대응 역량 강화입니다. 재난 대응을 위해서는 정책의 품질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정책이 현장에서 제대로 작동하느냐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실전적 훈련을 통해 위기 대응 역량을 강화하겠습니다. 셋째, 뉴노멀 시대의 재난 양상을 반영한 인프라 제도 혁신입니다. 극한호우 시 주로 피해가 발생하는 사면과 지하 공간은 인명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관리하겠습니다. 미등록 급경사지 2만 개소를 추가 발굴하여 위험 사면 관리 범위를 확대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민 안심을 위한 일상 속 안전 강화입니다. 어린이 안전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해 무인 키즈풀과 같이 인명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 신종 유사 놀이시설에 대한 안전관리 종합대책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그동안 이상기후로 여겨졌던 극심한 가뭄이나 극한 호우, 롤러코스터 같은 날씨가 이제는 일상화되고 있는데요. 정부는 올해 디지털 기술을 확대 적용해 과학적 재난관리 체계를 강화하고 급격한 기후변화에 따른 피해를 최소화할 계획입니다.
특히 지난해 여름 집중호우 강도는 73년 이후 역대 1위를 기록하였는데요. 짧은 기간에 많은 비가 내리면서 산사태, 지하차도 등에서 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재난안전관리 업무에 AI와 빅데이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자 합니다. 먼저 지능형 CCTV 관제체계 구축 운영을 추진합니다. 현재 지자체에서 관제요원 1명이 약 370여 대의 CCTV를 관제하고 있어서 재난안전사고를 예방하고 대응하기에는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습니다. 앞으로는 지능형 관제 시스템이 홍수, 화재와 같은 위험 상황을 자동으로 인식하고 관제요원에게 알려줄 수 있도록 지능형 관제체계를 마련하고 전국에 확산할 계획입니다. 지능형 관제가 어려운 저화질 CCTV 6천여 대를 올해 중 신속하게 교체할 예정이고요. 학교, 전통시장 등 안전 취약 지역에 설치된 CCTV도 통합 관제할 수 있도록 관제 범위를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두 번째로 소하천은 경사가 급하고 유역 면적이 작아서 집중호우 시에 수위가 빠르게 상승하는데요. 이러한 소하천 2200개소를 대상으로 27년까지 스마트 계측관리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이를 통해 소하천의 수위, 유속 등을 실시간으로 계측 분석하고 사전에 홍수 발생 가능성을 예측합니다. 위급 상황 시에는 신속한 주민 대피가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세 번째로는 대국민 재난안전정보 서비스를 안전24로 통합하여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현재 국민에게 필요한 재난안전정보가 여러 사이트에 분산되어 있어 발생하는 불편함이 해소될 예정입니다. 접근성 개선, 민간 데이터 활성화 등을 위해 네이버, 카카오 등의 민간 포털과의 연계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안전신문고는 국민 누구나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도로 파손이나 신호등 고장 등 주변의 안전위험 요소나 상황을 신고할 수 있는 시스템인데요. 안전신문고에도 인공지능 기술을 적용해 신속 대응 능력을 높일 방침입니다. 정부는 2022년 이태원 참사를 계기로 인파 밀집 상황에 즉각 대응하기 위해 인파관리 지원 시스템을 구축했는데요. 현재 서울, 경기, 부산, 인천, 대전 등 대도시 5곳의 30개의 지역에서 운영되고 있는 시스템을 올해 안에 확대할 계획입니다.
정부는 이동통신사의 유동인구 데이터를 기반으로 인구의 밀집도와 혼잡도 같은 인구적인 특성과 좁은 도로의 비율과 같은 공간적 특성을 바탕으로 위험도를 산출하고 지도상의 heatmap 형태로 보여주는 시스템을 구축해서 작년 말부터 운영하고 있습니다. 인파의 밀집 정도가 일정 수준 이상이 되면 자동으로 해당 지자체 공무원들에게 이를 알려주고, 알림을 받은 담당자는 CCTV 등을 확인해서 필요한 경우 경찰, 소방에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조치하게 됩니다. 이 시스템을 활용해서 상시 밀집 지역의 인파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언제, 어디서 발생할지 예측할 수 없는 재난. 평상시 실전 같은 훈련으로 위기 대처 능력을 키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행안부는 지난해 대형 복합재난에 대비하기 위해 범정부 차원에서 대응태세를 점검하는 레디코리아 훈련을 처음 도입하고 두 차례 시행했습니다. 올해는 레디코리아 훈련 횟수를 4회로 확대 시행하고 기관별 초기 대응 역량과 협력 체계 강화, 위기 대응 기구 가동 등을 중점적으로 숙달할 계획입니다. 더불어
국무총리실은 재난 상황에 지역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 비상근무하는 근무자는 시간 외 근무수당 상한을 적용받지 않도록 공무원 보수지침을 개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재난안전을 담당하는 공무원에게 책임을 요구하는 만큼 보상도 확실히 하겠다는 취지로 김민석 총리가 지시해 이뤄졌다고 총리실은 설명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지침을 즉시 정비해 각 지방자치단체에 안내하고 재난대응 우수지자체와 공무원 지원 확대 방안도 조만간 발표할 계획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재난공무원들을 위한 파격적인 대우 개선책을 발표했습니다. 정말요? 월수당이 최대 44만 원으로 무려 2배 가까이 인상됩니다. 경무에 시달리는 재난 현장 공무원들이 드디어 제대로 된 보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2년 이상 근무한 재난 담당 공무원은 승진 기간이 2년 단축되고 적극적으로 일한 공무원은 징계도 면제받습니다. 와, 대단해요. 전국 228개 지자체 모두에 24시간 재난상황실이 설치됩니다. 이제 어디서든 국민의 안전을 24시간 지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윤호중 행안부 장관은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것이 국가의 가장 중요한 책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국민안전 최우선 정책 어떻게 보시나요?